것 같다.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올리는 게 있는데 선수들 건강관리 잘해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서브를 하고 있고요. 랠리 이어집니다. 발리 다시 한번 앞쪽에서 이번에 이다미의 발리, 이다미의 발리 포인트 성공.
네, 지금 이다미 선수가 굉장히 poaching 타이밍을 네, 지금 뭐 poaching을 워낙 자주 나가다 보니까 또 김다예 선수와 이다미 선수가 많이 의식을 하면서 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네, 그래서 전략을 두고 있는 김은채와 최서인. 스매싱 이어졌고요. 발리 선 시도하지만
30-40.
김은채 이다미 선수 위축되지 않고 서브가 필요합니다. 살짝 내줬고요. 지금은 네트에 걸렸네요.
50-40.
있는 전희 선수를 너무 의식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워낙 김은채 선수가 발리가 좋기 때문에 지금 네, 김다예 이다미조가 의식을 하는 것 가져갑니다.
Touch. 30-40.
힘이 좋네요. 발리 들어갑니다.
Game in first set.
네.
김최.
네, 김은채 선수가 서브를 하겠습니다. 발리 이어졌고요.
15 love.
최서인.
네, 지금 또 나는 이다미 선수와 김다예 선수입니다.
네, 동점이 필요한 김다예와 이다미. 이번 포인트를 가져가는 팀이 세트를 가져가는데요.
Game.
네, 지금은 이다미의 발리가 미치지 못하면서 김은채 최서인조가 이 발리 하나가 들어가지 않으면서 게임 포인트를 최서인이 가져갑니다.
김최.
최서인의 서브, 네.
Out.
서비스 포인트 가져갑니다.
15 love.
50 love. 최서인이 서비스를 준비합니다. 백핸드 들어갔습니다.
아, 네.
네, 백핸드 발리 들어갔습니다. 최서인. 최선을 다하고 있는 양팀입니다. 네, 발리 강력하게 이어지면서 게임 그대로 끝납니다.
Game set match. 김최. 2 set to love.
김다예, 김은채 최서인조가 순천만 국가정원배 순천오픈 테니스 대회 여자복식 우승을 차지합니다.
6-1. 6-1.